토이리입니다. 제가 갑자기 나온 이유가 있는데 왜 나왔냐면 토네이도 만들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왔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제 3D 작업할 때 어떻게 이펙트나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만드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토네이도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토네이도를 만들려고 하면 실무 작업자들은 맨 처음에 하는 일이 있어요. 레퍼런스를 좀 찾아가지고 뭐라고 그러지? <laughs> 시안? 시안 같은 걸 찾아가지고 어떻게 만들면 실제와 비슷한지, 영화의 어떤 장면에 이런 토네이도가 나왔는데 이런 느낌의 토네이도를 원한다. 네, 뭐 이런 구체적인 논의를 해야 되거든요. 사람마다 생각하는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레퍼런스 이미지나 영상을 통해서 분명한 어떤 이미지, 분명한 영상들을 확인하고 그 느낌대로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레퍼런스를 먼저 찾아보고 그 다음 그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어떤 기술이 필요한지, 또 구현할 수 있는지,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퀄리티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시간은 얼마나 소요되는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계산을 해가지고 실제 작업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일단 제가 먼저 간단하게만 이 토네이도 만들기 과정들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맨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주제를 위해서 레퍼런스를 영상이나 이미지를 찾고, 그 다음에 그 이미지를 바탕으로 어떤 기술이 들어가는지 파악하고 거기에 맞게 준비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제가 지금 만드는 순서는 3D Max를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그리고 3D Max의 plugin인 FumeFX라는 plugin을 통해서 제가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Max에서 Particle Flow라는 것을 통해서 그 토네이도의 어떤 뼈대가 될 수 있는 파티클의 모양 먼저 만들어 놓고 그거를 이용해서 fume을 얹어서 연기 모양을 만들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만들 건데 사실은 이 토네이도도 퀄리티로 따지자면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요. 뭐 집이 부서진다든가 아니면 주위 환경에 뭔가가 날아다닌다든가 아니면 먼지가 막 날아가고 위에 구름도 있고 정말 실사와 비슷하게 만드는 과정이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간단하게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토네이도의 중심이 되는 그 가장 회오리가 돌아가는 부분, 네, 그 부분하고 밑에 가볍게 먼지나 이런 것들이 날리는 부분, 네, 그 정도까지 해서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네, 한번 보시고 따라 하시면은 토네이도를 만들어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네, 제가 제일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업을 하기 전에, 토네이도를 만들기 전에 뭐가 필요하다고 했냐면 이 레퍼런스가 필요하다고 했거든요. 레퍼런스가 뭐냐면 예시 영상이에요.
우리가 어떤 이미지를 만들지, 어떤 영상을 만들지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은 각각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합치기 위해서는 reference라는 게 필요해요. 시안 같은 거죠. 시안을 보면서 아, 이런 그림을 우리가 만들자, 그런 것들을 같이 논의하고 결정하고 그 다음에 작업이 들어가는 겁니다. 토네이도를 만들 때 어떤 모양으로 만들지, 어떤 quality로 만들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제시해 줄 수 있는 영상이 필요하거든요. 그게 바로 reference 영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렇게 토네이도를 보면은 생긴 게 굉장히 다양해요. 삼각형 모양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 두꺼운 형태도 있고, 아주 얇은 형태의 토네이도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죠. 그리고 이 토네이도를 보시면은 아래쪽에 토네이도가 땅에 닿았을 때 먼지와 같은 dust 같은 것들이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위쪽에는 구름이 이렇게 크게 껴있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이 토네이도가 지나가게 되면 주위에 있는 건물이라든가 주위 환경들이 영향을 받아서 바람에 날려간다든가 부서진다든가 이런 현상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할 거는 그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작업을 할 게 아니라 기본적인 이 토네이도의 기둥이 되는 부분과 땅에 약간의 어떤 먼지가 일어나는 수준, 그 정도까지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볼 거거든요. 이렇게 reference 영상을 좀 참고해서 만드시면 좀 더 quality 있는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제일 처음에 Max를 켭니다. Max를 켜고 제가 Max에서 사용할 거는 Particle Flow라는 Max 자체에 있는 기능과 그리고 FumeFX라는 연기, 그런 유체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그런 plugin을 이용할 거예요. 먼저 Max에서 6번을 누르면 Particle Flow 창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Standard Flow에서 particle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하늘 위에서 구름 같은 것들에 의해 생긴 토네이도가 땅에 이렇게 쭉 내려와서 땅에서 또 효과를 일으키는 그런 느낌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제일 처음 만들어야 될 게 튜브를 만들 겁니다. 이 튜브는 토네이도가 생성이 되는 가장 최초의 시작되는 지점이에요. 자, 여기서 particle이 나오게 하려면 가장 처음에 해야 될 게 position object라는 기능을 이용해야 되거든요. Birth라는 거 하는 것은 particle이 몇 개나 생길 건지, 몇 프레임 동안에 몇 개가 생길 건지, 저는 250프레임 동안, 200프레임 동안에 생기게 해보겠습니다. Control Alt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프레임 영역을 지정할 수 있어요. 다시 particle로 돌아가서 particle start stop을 200프레임에 맞춰줍니다. 그리고 rate는 2000으로 맞출게요. 그리고 포지션은 제가 만들었던 이 튜브를 등록을 해주겠습니다. Emitter object에 등록을 해줬습니다.
등록해줬죠. 그리고 한번 재생을 해볼까요? 네, 이렇게 나오죠. 지금 particle이 이렇게 생성이 됐는데 이 생성된 것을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면서 회오리 치면서 땅에 닿도록 만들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해야 될 것이 age test라는 걸 이용할 거예요. Age test. Age test가 뭐냐면 일정한 시간이 됐을 때 여기서 particle이 나온다. 다시 나온다. 그런 의미거든요. 그리고 collision spawn이라는 걸 쓸 거예요. 그리고 find target을 쓸 겁니다. 이게 뭐냐면 일정 시간이 됐을 때 여기서 particle이 나와서 이 find target이라는 것으로 모이는 거죠. 그리고 collision spawn이라고 하는 것은 특정한 물체에 닿았을 때 그것이 먼지처럼 생성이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force에 보면은 deflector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deflector를 밑에다 깔아줍니다. 이 deflector는 particle이 튕겨나갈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만들어주고 마지막엔 delete 이렇게 해줄 겁니다. 재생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일정한 시간이 됐을 때 몰려 나오죠. Particle이 나오죠. 그리고 이쪽으로 제가 find target이라는 object로 이렇게 모여지게 되죠. 네. 그런데 이게 전혀 회전하지가 않잖아요. 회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force가 좀 필요합니다. Force는 힘이라는 의미인데요. 여기 보시면 force를 만들어주고 이쪽에서도 만들어줄게요. Force는 이제 여러 가지 힘, 미는 힘, 뭐 바람 이런 것들을 뜻하는데 제가 먼저 만들 거는 이 vortex라는 거예요. Vortex는 회전한다는 의미거든요. 자, force에다가 회전하는 이 vortex를 집어넣을게요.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되죠. 회전하죠. 이 vortex가 이 튀어나온 애들한테도 영향을 미쳐야 되기 때문에 아래쪽에도 같이 vortex를 등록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요. 됐죠? 그리고 이 회전하는 것들을 방향성을 보기 위해서 저는 디스플레이에서 라인으로 바꿔줄 거예요. 됐죠? 이렇게 보이시죠? 그런데 순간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변형이 돼요. 그 이유는 뭐냐면 Vortex의 타이밍을 조절해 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vortex를 누른 다음에 time off 200프레임까지 지속이 되다가 꺼진다, 그런 의미고, vortex의 옵션이 바꾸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옵션은 사실 여러 번 시도를 해봐야 나오는 값이기 때문에 제가 임의로 시도해 본 파라미터 값을 그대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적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냥 회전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wind를 하나 만들 거예요. Wind는 바람이죠, 바람. 바람의 방향은 뭐 위로 해도 되고 아래로 해도 되지만, 왜 이렇게 하냐면은 사실 바람의 방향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나오는 이 turbulence 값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Turbulence 값을 제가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네, 임의로 지정해주고 바람 값은 뭐 0.1 정도만 주겠습니다. 네, 조금만 줄게요. 그리고 등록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add 눌러서 등록을 해주면 됩니다. 이쪽도 다 마찬가지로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collision spawn이라는 게 있었죠. Collision spawn은 바닥에 부딪혔을 때 반사되는, 부딪혀 나와서 먼지처럼 일어나는 그런 particle을 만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제가 전에 만들었던 deflector를 등록해주면 이렇게 되죠. 네. 그리고 particle delete는 몇 프레임 만에 사라질 것이냐, 이런 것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 정도. 볼까요? 네. 이렇게 보이시죠? 간단하게 나왔는데 좀 이상하죠, 아직은? 저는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튜브에서 particle이 나와서 회전하면서 내려오고, 이 내려온 것들이 땅에 부딪혀서 먼지처럼 일어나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중요한 거는 이 vortex의 수치값이에요. Vortex의 수치값은 제가 이미 전에 만들었던 그 수치값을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입력을 했는데 크기를 좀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이 입력값이 적절할 수도 있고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좀 많이 만져봐야지 이 적당한 수치값을 알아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렇게 하고 기본적인 회전은 거의 끝난 것 같아요. 회전하면서 땅으로 내려오죠. 이렇게. 그런데 뭔가가 좀 단순합니다. 그래서 지금 wind에 보시면은 다 등록이 되어 있는데 wind에 스케일 값이 있어요. 스케일 값을 줄여주게 되면 더 줄여주게 되면 이렇게 되죠. 약간 그 난기류에 의해서 토네이도가 약간 휘게 되는 그런 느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보시면은 네, 난기류가 휘어서 내려오게 되죠. 난기류가 휘어서 내려오게 되고 내려와서 부딪힌 다음에 particle이 생성이 되죠. 네, 지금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수치값을 여기 입력하시면 되는데 화려하게 움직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스케일 값을 조절해 주시면 돼요. 0.01에서 0.015 정도에서 왔다 갔다, 0.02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해도 되고요. 네, 기본적인 세팅이 다 끝났어요. 그러면은 일단 저장을 해주세요. 네, 저장이 됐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FumeFX라는 plugin을 이용할 겁니다. FumeFX 여기 있네요. 자, FumeFX를 이렇게 토네이도의 크기에 맞게 위치시켜 줍니다. 그리고 옵션 값을 이제 조정을 한번 해볼게요. 옵션 값을 조정하기 전에 해야 될 것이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지금 저희가 만들었던 이 particle들을 등록을 할 거예요. 등록하기 위해서는 FumeFX에 있는 기능 중에 Particle SRC라고 있어요. Particle source를 FumeFX에 얹어서 사용하겠다, 그런 의미로 쓰는 거거든요. Particle SRC 등록해주고 지금 내려오는 이 particle들, 그리고 바닥에 있는 이 particle, 두 가지를 등록을 해줬어요. 그리고 FumeFX의 소스에도 이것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force 있었죠? 저희가 만들었던 vortex라는 force, 그리고 wind, 두 가지 wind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알갱이들이 보이죠? 이 알갱이들이 바로 FumeFX에서 나오는 연기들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걸 크기는 8 정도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variation이라고 하는 것은 10% variation, 랜덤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몇 퍼센트 정도 랜덤 값을 줄 거냐? 저는 한 40 정도 주고, 여기는 이 값은 velocity multiplier, 가속도에 대한 값이거든요. 가속도에 대한 크기. 네, 이 값은 이 정도 맞추시면 돼요. 1.5, 30%. 그 다음 illuminance, 라이트죠. 라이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FumeFX에서는 기본적으로 이 Max의 기본 라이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 라이트를 사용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주시고 shadow를 만들어야지 정말 이쁘게 나올 수 있거든요. 자, shadow를 체크를 해주고 Atmosphere shadow도 체크를 해줍니다. 타겟의 위치도 이동시켜주고요. 이렇게. 자, 이쯤 되면, 자, 등록을 해주고, 이쯤 되면 한번 그 시뮬레이션을 걸어보고 싶죠. 시뮬레이션 한번 눌러볼까요? 네. 여기 보니까 particle이 뭔가 나오는데 굉장히 이상하게 나오고 있죠? 너무 과도하게 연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 수치값을 조정해 줘야 됩니다. 이 수치값을 조정하려면 먼저 차근차근 이렇게 진행할게요. Render 값 먼저, render 패널에서 Fire 체크되어 있는데 Fire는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Fire는 꺼줍니다. 그리고 연기의 모양을 알아보기 위해서 색깔을 넣어줄 거예요. 칼라 부분에서 이 칼라가 안 나오네요. 칼라 칸이. 네, 나오죠? 이렇게 회색을 넣어주고 중간에는 약간 yellow 톤의 라이트 같은 이것을 넣어주고 마지막에는 살짝만 yellow tone 넣어줄게요. 이 정도 해주고 opacity 값은 5 정도 주세요. 왜 그러냐면 토네이도는 뭐 아주 연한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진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 cast shadow라고 있죠? Cast shadow를 꼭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receive shadow도 꼭 체크해 주세요. 그 다음 여기는 wavelet이라는 건데 이건 조금 이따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뮬레이션에 보면은 quality가 있는데 10 정도로 맞춰주시고 vorticity strength는 불의 크기 정도를 나타내는 건데 수치가 작을수록 뭐 성냥불, 수치가 크면 클수록 횃불이나 거대한 불 그런 걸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turbulence는 난기류죠. 난기류는 0.5 정도 주고 프레임은 30 정도, 스케일은 한 10 정도만 주겠습니다. 그리고 blocking side는 바닥 부분은 연기가 튕겨나가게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Y의 바닥 부분, 이쪽이 마이너스 Y, 이쪽이 플러스 Y거든요. 마이너스 Y 부분은 연기가 튕겨서 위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fuel이라는 거는 연료를 뜻하는 거예요. 연료는 저희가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끄겠습니다. 그리고 simulate smoke, simulate smoke는 저희가 중요하게 써야 될 그 파라미터 값이고요. 연기 부분을 쓸 거기 때문에 연기 부분은 여기 보시면 dissipation min이라고 써 있는데 dissipation, 네, 이 값은 뭐냐면 얼마나 연기가 빨리 사라질 거냐 그런 걸 뜻하는 거예요. 높이면 높일수록 빨리 연기가 사라지거든요. 네, 이렇게 수치를 맞춰주고 맨 밑에 있는 wavelet turbulence를 체크해 줍니다. Wavelet turbulence는 일종의 뻥튀기예요. 뻥튀기. FumeFX에서 시뮬레이션을 걸었는데 그걸 한 번 더 시뮬레이션해서 quality를 확 올려주는 기능입니다. 이게 바로 wavelet turbulence. 그리고 마지막으로 general parameter에서 spacing 값이 있는데 이 spacing 값은 낮으면 낮을수록 quality가 올라가는 거예요. 너무 낮추면 시뮬레이션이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save를 한번 하고, 왜냐면 너무 디테일한 그런 부분까지 나오게 하기 때문에 용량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이 아예 안 걸릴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맞춰주시고 10 정도로 맞췄습니다. 저는 이 spacing 같은 경우는 전체 크기가, 씬의 전체 크기가 크냐 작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작은 촛불 같은 거를 할 때는 이 spacing 크기를 굉장히 작게 해도 돼요. 그런데 굉장히 큰 불이나 이런 토네이도 같은 거대한 유체는 이렇게 spacing을 크게 해줍니다. 크기에 맞게 적절하게 조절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캐시를 발생시키는데, 시뮬레이션을 걸면서 캐시가 생기는데 그 캐시의 위치를 지정을 해줘야 돼요. 용량이 많은 D 드라이브에다가 캐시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캐시 폴더를 만들어서 지정을 해주시고요. 세 개 다 지정을 해주세요. 이 캐시가 굉장히 많이 생기거든요. 한 100기가까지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드의 용량이 많은 곳에다가 이렇게 폴더를 따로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시뮬레이션 걸어볼까요? 아까보다는 조금 디테일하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까는 그 연기가 사라지지 않고 쭉 계속 생겼는데 지금은 빨리 사라지는 편이죠. 그래도 보시면서 옵션을 조금 바꿀 건데, 자, 보시면 약간 알갱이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아직도. 그래서 이 radius 값을 10 정도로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illumination 파라미터에서는 multiple scatter, multiple scatter는 투과되는 거거든요. 라이트가 뒤에 있으면 투과되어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 투과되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나머지는 크게 바꿀 파라미터는 없고요. 네, wavelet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되고, generate도 지금 10인데 네, 이런 식으로 시뮬레이션 되는구나, 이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라미터 값에서 제가 조금 더 수정할 것이 있어요. 지금 particle이 생성될 때 좀 되게 느리게 생성되죠? 이런 거를 고치기 위해서 test value 값을 2 정도로 낮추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particle이 생기죠. 이렇게 보이시죠? 그렇게 되면 자, 더 낮춰볼까요? Spacing을. 그러면 quality가 더 올라가겠죠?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걸면 아까 되게 느리게 나왔던 것들이 빠르게 나오죠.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지만 지금 만드는 이 토네이도는 간략하게만 만드는 거예요. 사실 이 토네이도를 디테일하게 만들자고 하면 정말 건물도 막 부서지고 바닥에 먼지도 막 일어나고 위에 하늘에는 구름도 있고 뭐 이런 표현들을 다 만들어야 되겠죠. 하지만 지금은 간략하게만 기능들, 가장 중요한 기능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핵심이 되는 토네이도 부분만 만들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렸던 이런 수치값들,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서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만들어 보시면서 아, 이런 파라미터는 이런 기능이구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은 확실히 이 Max FX를 조금 재밌게 접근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파라미터를 바꿔서 시뮬레이션을 걸면 되고요. 시뮬레이션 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이미 만들어 둔 파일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재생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토네이도가 만들어지는 거죠. 다른 토네이도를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퀄리티를 높인 토네이도 보이시죠? 이렇게 만들면은 renderer는 기본 renderer를 써도 됩니다. Scanline renderer라고 있거든요. 기본 renderer. 여기서 체크를 하시고 구간을 지정하신 다음에 저장 위치를 지정해 주세요. 이렇게 이름 지정, save 누르시고 그 다음에 렌더링 하시면 네, 보이시죠? 네. 이렇게 토네이도가 생기는 게 바닥에도 부딪히면 살짝살짝 먼지가 나오죠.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면 화려하게 만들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토네이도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렸어요. 참 쉽죠? <laughs> 네, 그럼 여기까지 해서 토네이도 만드는 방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